여기 좀 보세요. 어, 문제들 몇 개만 같이 좀 풀어보도록 합시다. 뭐 이런 극한값을 구해보라고 했다고 쳐봐. 그러면 x가 만약에 이면 x 이 넣어봐. 그럼 영 되잖아, 분모가. 그치? 분, 영 되면 안 되잖아 원래. 하지만 이게 x가 이는 아닌데 이로 가까이 가는 거라서 괜찮은 거야. 알겠어요? x가 이 아니야. 이보다 약간 크거나 약간 작단 말이야. 알겠죠? 그러면 이런 거 풀 때는 그냥 인수분해만 하면 돼. 약분하면 되겠지. 약분하면 뭐 인수분해 할 줄 아나 모르겠네. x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사 뭐 이렇게 인수분해 돼요. 그쵸? 이런 문제는 거의 다 약분이 되게 돼 있어요. 약분 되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 이를 넣으면 돼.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니까. 그 다음에 이제 x 이제 이 못 넣을 이유가 없잖아. 그쵸? 다음 함수 같은 경우는 그냥 자유롭게 넣을 수 있거든. 이를 x 자리에다 다 갖다 넣으면 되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치? 이제 조금 어려운 게 이런 게 좀 어려울 수 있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x 얘 극한값을 한번 구해봐라. 이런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우리 이제까지 무한대로 가는 것만 배웠잖아. 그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 배웠어? 머릿속으로 해봐. 이 뭐, 뭐 루트 안에 무한대로 가니까 뭐 마이너스 무한대 되게 어렵지 않니? 나 솔직히 이거 안 돼. 어, 마이너스 무한대 넣는 거를 해본 적도 없고 잘 못해요. 이럴 때는 치환하면 돼. 치환. 마이너스 x를 이렇게 t로 치환하면 되잖아. 알겠어요? 그럼 x는 당연히 마이너스 t가 되는 거지. 알겠죠? 그러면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t는 어디로 가겠어? 그냥 무한대로 가겠죠. 그치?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그 다음 여기다가 마이너스 t를 다 집어넣으면 돼. 마이너스 t 넣으면 얘 그냥 t제곱 빼기 사 티 플러스 일 마이너스 t 이렇게 됐죠? 얘 좀 친근한 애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풀지? 어, 유리화하면 되겠죠. 빼기가 있으면 유리하는 거야. 빼기가 있으면 찜이 되니까 여기에다 분모 분자에다가 t제곱 더하기 사 티 플러스 일 더하기 t 이걸 곱하면 되겠죠. t제곱 더하기 사 티 플러스 일 플러스 t 이걸 곱하면 된단 말이야. 그럼 분모는 뭐 이렇게 생겼고 T제곱 더하기 사 티 플러스 일 플러스 t. 여기는 제곱 마이너스 제곱하면 t제곱 빼기 사 티 플러스 일에서 t제곱을 이렇게 빼면 될 거 아니야. 그죠? 물론 limit 있어요. 여기 t제곱 t제곱 없어지고 얘는 분자가 일 차식이지. t가 일 차식. 얘도 t제곱이지만 루트 있으니까 일 차식이잖아. 얘도 일 차식이고. 그래서 분모 분자를 다 t로 나눠주는 거야. t로 나누면 여기에는 t제곱으로 들어가지, 그치? 루트 t제곱 나눠주면 일이고 얘는 t분의 사, t제곱분의 일. 어차피 영, 영 되잖아. t로 나눠주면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사, 얘는 영 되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사. 뭐 이렇게 풀면 된단 말이야. 알겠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이대로 풀지 마. 거의 다 틀려. 이대로 풀면 안 돼. 마이너스 t를 x로 치환해서 풀란 말이야. 알겠죠? 이렇게 하면 풀려요. 그리고 x가 삼으로 갈 때 x 빼기 삼분의 어, 루트 x 마이너스 x 빼기 구분의 해야 되나? 루트 어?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쳐봐. 오케이? 그러면 얘는 뭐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분위기상 뭘 하고 싶지 않아요?
위.
그렇지, 유리화 하고 싶잖아요. 유리화를 해봅시다. 여기 플러스 셈 루트 x 플러스 루트 삼, 여기를 분모 분자에다가 이렇게 곱을 해주는 거야. 오케이? 그럼 얘는 가만 냅두고 분모는 뭐 특별히 변하는 게 없어요. 분자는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생겼지? 그 다음 뭐 할 것 같아? 약분 하면 되겠죠. 어, 약분하면 거의 다 돼요. 삼 넣으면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삼분의 일, 즉 이 루트 삼분의 일, 뭐 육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해 가니? 어떤 식으로 푸는지는 알겠죠? 어, 이렇게 풀면 돼요.